안녕하십니까? 조금 전 두 시에 저희가 조합 사무실을 약속대로, 조합원들과 약속대로 어, 끝장토론을 위해서 찾아갔었는데 조합장은 어, 저희를 부정하는 걸 보셨을 겁니다. 어, 말도 안 되는 사유를 들어서 변호사가 없고 카메라가 내려지면 이야기하겠다. 그리고 저를 어, 바로 세우기 추진위원장 대표로서 인정할 수 없다. 그리고 변호사님이 예, 나가시면 뭐 소통을 하겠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어서 조합 사무실을 박차고 줄행랑을 쳤습니다. 조합장이 소통을 원치 않는다는 단적인 표현이죠. 어, 설명에도 사실은 경비업체 직원들 그리고 협력업체 직원들 그리고 조합 사업 사무실 직원들 다 합하면 한 이십여 명 됩니다. 그분들이 들어오고 나면 오십 명 선착순을 한 것에서 조합원들은 불과 한 삼십여 명밖에는 들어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 설명을 하겠다고 조합원의 많은 비용들을 들여가지고 어, 하겠다고 소통을 하겠다는 분이 돈 하나 들지 않는 각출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조합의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오십여 명의 연명서를 들고 갔고 또 칠팔십여 명이 여러 차례 끝장토론을 끝내 무시하고 달아나 버렸습니다. 어, 상근이사는 그 휴가서를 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끝장토론을 하지 못하고 아쉬워서 어, 끝장토론 때 하려고 했던 그런 내용들을 한 번 더 확인하고 어, 그 내용을 여러분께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려야겠다. 골자를 몇 가지만 추려서라도 그렇게 해서 지금 다시 모였습니다. 아까 어, 생중계로 하려다가 보니까 생중계가 스트리밍이 많아가지고 버퍼링 돼서 어, 좀 할 수가 없어서 다시 녹화를 진행을 해서 여러분께라도 알려드리려고 지금 다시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소개를 다시 한 번 더 하고 어, 본격적으로 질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조합감사 최석남입니다. 여러분을 대표해서 어, 우리 조합원의 알 권리, 알 권리 보호와 그 다음에 재산 보호 이런 차원에서 뭐 나름대로 감사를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은 어, 응원과 성원이 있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청안로의 최진욱 변호사입니다. 오늘 우리 이 다시 일 구역 조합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법률적인 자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합장님께서 저를 바로 세우기 추진위원장으로 대표로 여러 조합원들의 대표로 인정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문서로는 인정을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두 차례에 걸쳐서 내용증명을 저희가 공개 토론을 하자고 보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신으로 조합장은 저에게 이렇게 내용증명을 다시 회신을 했었습니다. 보시면 내용을 보시는 대로 조합 바로 세우기 추진위원회에 그런 의혹 문제 제기한 부분들을 저를 설명해 와서 제 이름 명시했죠. 저 조합 바로 세우기 추진위원회 노재범 설명해 와서 의문을 해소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내용증명을 보냈었습니다. 이거 조합 바로세우기 추진위원회 위원들에게 다 보낸 게 아니고 저에게 대표적으로 보냈습니다. 그래놓고는 저를 대표로 인정할 수 없다고 하는 논리는 맞지 않는 것이죠. 조합장님 소통하십시다. 왜 그러십니까? 먼저 우리가 끝장 토론에서 조합장님에게 확인하고 싶었던 말 어, 문제들 몇 가지만 추려서 어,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추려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조합원님들의 관심사가 큰 것, 첫 번째, 사천이백억의 사업 정비, 정비 사업, 이게 갑자기 증액되었습니다. 이번 임시총회에서 여러분들 이 사천이백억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지금 사업시행인가계의 그 상의 조합원 수가 이백육십 명으로 접수되었습니다. 지금 한 달 정도 새에 한 십여 명이 더 복권을 하고 해서 이백칠십여 명 정도로 파악이 됩니다. 그 이백칠십 명의 조합원들이 사천이백억을 일 인당 분담, 부담하는 비용은 약 십오억, 일 인당 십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 비용을 더 우리가 내야 된다는 거죠. 엄청나지 않습니까? 우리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게 비용으로 지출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천이백억 증액에 대해서 감사님께서 그동안 감사하신 내용들에 대한 의견들을 묻고 거기에 대한 법률 자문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로서의 의견을 한번 어, 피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천이백억 엄청난 금액 아닙니까, 여러분? 사천이백 엄청나죠. 사실은 이 사천이백억이 어떻게 나온 겁니까? 여러분 알고 있었습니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디서 알았습니까? 임시총회, 여러분 우리 구월 달에 이 책자가 있죠. 임시총회 구월 십일 날 임시총회 하는 안건으로 나온 겁니다. 안건에 안건 딱 두 가지예요. 이 호 안건, 이 호 안건, 이 호 안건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건데, 그것도 이 호 안건의 제목이 사업비가 아니에요. 사업인가 신청, 신청 안건이에요. 그 안에 정비사업비는 한 페이지밖에 안 나옵니다. 한 부속으로서 십사 페, 십사 번이죠. 정비사업 여기, 여기 있죠. 여기에 보면 한 페이지에 느닷없이 합계 금액이 일조 삼천칠백, 일조 삼천,
칠백칠십.
일조 삼천칠백칠십이, 뭐 금액이 하도 커서 막 발음도 잘 안 됩니다. 이런 금액이 느닷없이 나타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조합은 말이죠. 조합 설립할 당시에 우리 동의한 사항이 있습니다. 조합 설립은 우리가 언제 됐습니까? 칠 년 전에 이천십삼 년도에 저희 조합이 설립이 됐습니다. 조합 설립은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조합원들이 다 동의를 해야 되는데 동의사항이, 동의사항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동의사항이 몇 가지 중에 뭐 설계 개요, 그 다음에 정비사업비, 일 인당 조합 분담금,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에 동의를 했고, 그 동의한 내용을, 동의서를 가지고 구청에서 인가를 해준 겁니다. 조합 설립 인가를 해준 겁니다. 그러면 이건 어디까지나 조합 설립 인가사항입니다. 그럼 조합 설립 인가사항의 변경이라고 봐야 됩니다. 조합 인가사항의 변경은 그냥 조합장이 자기 혼자서 독단적으로 하는 게 아니다, 아닌 거예요. 제가 법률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상식적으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천이백억이라는 돈을 음? 올리는데 이때까지 아무런 설명이 없었어요. 여러분 설명 들었습니까? 사천이백억 올린다고? 아, 들은 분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들은 바가 없어요. 조합 감사인데도 불구하고. 정말입니다. 이게 이사회 대의원회를 거치면서 이사, 이사분들도 몰랐고 대의원분도 몰랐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감사로서 발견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지금 삼고 있는 것인데, 조합, 사업, 정비사업비의 변경은 총회 의결사항이다. 그 다음에 인가사항의 변경은 그것도 총회 의결사항이다 하는 게 법의 도정법에 분명히 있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이거는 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조합장이 이야기했듯이 지금 자기는 법률적으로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뭐 정상적인 것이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걸 일단 문제로 삼아야 된다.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어, 감사님의 의견처럼 우리 조합원들이 아무도 모르고 의견 수렴조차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시총회를 하면서 사업시행인가 안에 부속물로 넣어서 사업시행인가 접수를 위한 총회 의결사항에 더불어 넣어서 이렇게 사천이백의 사업비가 증액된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단순히 또 예산 아니라고만 어, 조합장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아, 이런 내용에 대한 법률적인 좀 자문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전문적인 우리 최진욱 변호사님을 통해서 어, 법률적인 자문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자료를 주셔서 검토해 본 결과 그
카메라 보시고.
예, 예. 그 정비사업비는 사업시행 인가의 여러 요소 중에 한 요소이긴 한데 우리 조합원들의 권리 의무에 직결되는 그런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합 내부적으로 충분히 자료를 공유하고 의견을 표출해서 토론 과정을 거쳐서 의견 수렴이 있어야 있고 나서 총회를 통과하든지 해야 되는데, 일단 이 수치 금액적으로 봤을 때 기존 예정되었던 정비사업비의 사십오 퍼센트, 그래서 지금 상태로 본다면 일 점 오 배가 뛰어버린 그런 정도의 엄청난 것이고, 이거는 그 법률적으로 봐도 이것은 완전히 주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증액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보통 재개발 사업에서 한번 잡혀진 정비사업비가 줄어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 오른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 사업시행인가 나기 나면 나는 금액이 줄어드는 예가 없다.
그 이후에 이제 관리처분 계획이 일, 이 년 후에 올 텐데 그때는 여기서 또 증액될 겁니다.
예, 예. 또 증액된다.
예.
아,
뭐 쉽게 말씀드리면 증액될 일만 남았는데 <laughs> 지금 스타트를 이렇게 세게 벌써 끊긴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합원님들이 아주 그 초, 예, 초미의 관심을 가지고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 짚고 넘어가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불리한 상황이다.
그래서 그 이 정비사업비 증액은 우선은 이제 조합원님들이 공유를 하시고 그다음에 법률적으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보입니다.
여러분 들으셨죠? 어, 지금 일조 삼천칠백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평당 공사비 지금 거의 칠백에 가까운 육백만 원이 넘어가죠.
어디도, 어디도 지금 육백만 원이 넘는 이 초공소, 초고층 공사비라고 해서 설계비 많이 들고 뭐 공사비 많이 든다고 조합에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전국적으로 보시면 초고층 공사비 오십 층 이상의 공사비가 평균적으로 오백만 원대 초반에서 오백만 원대 중반까지가 가장 높게 지금 잡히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벌써 육백만 원이 넘게 지금 잡히고 거기에서 이제 시작이라고 합니다. 칠백만 원 가까운 이 평당 공사비 이게 이제 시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이 의혹을 조합장님께서 풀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소통해 주십시오. 정확하게 각 항목별로 지금 이런 단위까지도 지금 설명의 자료에 보시면 다 산출해 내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단위까지 산출해낸 금액을 왜 공개하지 못하십니까? 그 세무 내역 하나하나당 다 공개해 주십시오. 그 공개된 내용만이 우리가 다시 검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짜리까지 공사 비용을 산출해 내셔서 이 일조 삼천칠백삼십억이라는 돈을 정비사업비 구청에다 신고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그 세부 내역이 있다고 봅니다. 지금 공개하신 내역들은 세금까지도 중복되어 있습니다. 항목으로 나뉘고 있고 그 항목이 결국 똑같은 세금이 여기저기 항목 이름 다른 이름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또 말도 안 되는 공사비들이 지금 부풀려져 있다는 의혹이 자꾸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 하나하나 우리가 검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무엇보다도 예비비 오백억. 그 조합장님, 조합장님께서 말씀하신 내용 중에 오백억 예비비 어느 조합도 있을 수 없는 금액입니다. 우리 구역은 특별히 촉진구역입니다. 그거는 즉 법에서 뉴타운 개발 방식의 촉진구역입니다. 이 뉴타운 방식은 시에서 구에서 기반시설을 제공하는 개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나 구의 요청에 의해서 기부 체납할 내용들이 많이 없습니다. 오히려 기반시설을 시나 구에서 제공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 오백억의 예비비로 어, 시나 구의 요청에 대응해서 기부 체납을 많이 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많이 잡아놨다고 말씀하신 내용을 우리가 녹취록을 갖고 있습니다. 조합장님께서 이런 내용들, 의혹들 하나하나 다 밝혀주셔야 됩니다. 그게 소통입니다. 소통은 조합장님 주도로 마이크를 잡고 설명하는 게 아니, 일방적으로 설명하는 게 소통이 아니고요. 협력업체들 백 몇십 회 회의를 했다고 해서 그것이 소통하는 게 아닙니다. 조합원이 원하는 방식으로 소통을 해 주십시오. 조합원이 궁금한 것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입니다. 조합장님께서는 어, 평상시에 사천이백억 증액이 아니다. 이거는 단순히 일조 삼천칠백삼십억은 어, 단순히 예산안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어, 근데 다른 내용이 있습니다. 조합장님의 육성으로 어, 장배한 감사와 함께 전화 통화하신 내용입니다. 그 내용에는 어? 조합장님께서 일조 삼천억 정도는 뭐 당연히 올라야 되는 당연히 오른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이거는 공사비 검증에 대한 부분은 칠백억만 받으면 된다. 칠백억만 어, 버프가 한도가 잡혀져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에 내용을 보시면 이 녹취록입니다. 어, 우리 지역에 평수가 만 구천 평 늘어났기 때문에, 실제로는 만 팔천구백 평입니다. 그게 늘어났기 때문에 그 공사비가 당연히 천오백억이 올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 평수가 늘어난 게 지하 사 층에서 지하 오 층으로 한 층 지하층 주차장 평수가 늘어난 겁니다. 근데 지하공사 늘어날 때 왜 전체 공사비 오백사십구만 오천 원을 곱하셨습니까? 지하층 공사비는 지상층 공사비에 국토부 고시로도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근데 상식적으로 평균적으로 실제 지하층 공사가 늘어나면 보통 지상층 공사비의 삼, 사십 퍼센트밖에는 안 잡힙니다. 이거 모르셔서 이렇게 천오백억 업체한테 늘려주시는 겁니까? 당연 사항이 아닙니다. 이 모든 사항도 설계가 변경되고 이렇게 천오백억이 늘어나는 것도 조합에 총회를 열어서 주민들의 의견을 받고 동의를 얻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칠백억을 늘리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칠백억 그냥 늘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도 역시 조합의 총회사항 의결사항입니다. 아무튼 어, 이런 그 정비사업비 사천이백억에 대한 각 항목별 세부 내역들 다 제시해 주셔야 됩니다. 십 원짜리, 일 원짜리까지 표기하시면서 그거를 갖다가 그냥 아니라고 이야기한다는 거는 논리적 모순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는 그냥 컴퓨터 엑셀에다 놓고 퍼센티지 곱해서 돌린 것밖에는 안 되지 않습니까? 금액이. 세금도 중복돼 있습니다. 각 항목들도 다 중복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역들 다시 한번 더 밝혀주셔야 됩니다. 이미 설명의 자료라고 띄우셨지 않습니까? 그 세-, 내역들 우리가 다 갖고 검토 중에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서로가 비교하면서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민들에게, 조합원들에게 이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우리가 끝장토론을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망가지 마시고 다음에 또 다시 끝장토론 요청을 하겠습니다. 도망가지 마시고 조합원들과 함께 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갑시다.